백십사 쪽 예제 일 번. 오른쪽 원기둥 모양을 관찰해서 나눈 대화를 보고 높이는 몇 센티인지 구해보래. 자, 그러면 원기둥이 이렇게 생겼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유나가 보니까 위에서 본 모양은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인 원이야 라고 했어요. 그쵸?
네.
그러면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니까 지름은 몇일까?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그렇지. 지름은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지호가 말했어요. 앞에서 본 모양은 정사각형이래요. 그러면 앞에서 본 모양이 정사각형이다라는 거 이 원기둥을 정면에서 본 거야. 그치?
네.
네.
맞아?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얘가 정사각형이라고 해요. 그쵸?
네.
맞아?
네.
그럼 여기 팔 센티미터.
높이, 아, 높이도 팔.
여기 세로도 팔 센티미터야. 그치?
네.
근데 이 세로가 여기서 높이를 의미합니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어, 여기서 높이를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원기둥을 앞에서 본 모양의 넓이를 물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원기둥 앞에서 보면 어떤 직사각형의 형태가 나올 것 같은데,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반지름이 구 센티미터니까 지름은 몇 센티미터일까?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어, 십팔 센티미터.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가로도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네.
네.
그 다음에 세로는 십 센티미터래요.
십 센티미터.
그쵸?
네.
어, 그러면 우리 요 직사각형의 넓이 찾으면 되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얘는 십팔 곱하기 십 해서
백팔십 센티미터.
백팔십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그치? 요거 앞에서 본 모양이에요. 그쵸?
네.
그 모양을 그려주면 될 것 같고.
자, 삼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삼 번. 어떤 직사각형의 한 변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한 바퀴 돌렸더니 원기둥이 된 거야, 그치?
네.
맞아요? 그럼 돌리기 전에 평면 도형의 넓이를 물었어? 그럼 돌리기 전에 평면 도형이면 여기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이 가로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네. 맞아요?
네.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알려면 여기 지름을 보면 되는데 지름이 팔 센티미터야, 그치?
네.
그럼 반지름은 몇이야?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야. 그러면 우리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몇 센티미터야 얘가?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치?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높이가 됩니다. 맞죠?
네.
높이 몇 센티미터야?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그러면 여기 칠 센티미터. 근데 여기서 이 돌리기 전에 평면 도형의 넓이를 물었어요. 그죠?
네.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니까 몇이야?
이십팔
응, 이십팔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돌리기 전에 평면 도형을 그려주세요.
네.
자, 예제 사 번 넘어가도 돼요.
네.
네.
원기둥의 전개도의 둘레를 물었어요. 그쵸? 그리고 원주율은 삼이래.
네.
그러면 전개도에서 이 닿는 부분의 길이가 어때요?
길이가 어때요?
음.
얘랑 그 다음에 여기랑 어때?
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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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이 둘도 같아.
네.
그치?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원주가 몇 개 있는 거야?
네.
네 개,
어, 원주가 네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높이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럼 여기다가 높이 두 개 더해주면 이 전개도의 둘레 나오겠네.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원주 어떻게 구하더라?
원주 지름 곱하기 원주율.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렇지. 지름 곱하기 원주율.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야. 그럼 지름은 몇일까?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치? 그럼 십이 센티미터 곱하기 원주율 삼이네요. 그쵸?
네.
그러고 나서 이게 몇 개야?
네 개.
네 개. 그 다음에 높이는 몇 센티미터야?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그럼 칠 센티미터 두 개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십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계산해주면 얼마일까?
백사십사.
그렇지.
백사십사.
거기에다가 십사를 더해주면 되겠네.
백오십팔.
그렇지.
백오십사 센티미터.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얘 계산 다 해주면 백오십팔 센티미터.
백오십팔 센티미터.
둘레니까 제곱센티미터라고 쓰면 안 되겠죠? 자, 예제 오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원기둥의 전개도의 둘레가 백육십 센티미터일 때 옆면의 넓이를 물었어, 그치?
네.
자, 그러면 어, 밑면의 둘레가 삼십 센티미터예요, 그죠?
네.
그러면 밑면 둘레 원주예요, 그죠?
네.
그러면 얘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 그치?
둘, 셋, 넷. 네.
그러면 원주 네 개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이거 높이 두 개잖아, 그치?
네. 높이
높이 두 개 했더니 결과가 백육십인 거야, 그치?
곱하기 백육십. 네.
자, 그러면 원주 네 개면 삼십 센티미터가 네 개니까
백, 백이십 센티미터.
백이십.
맞았어.
네.
그러면 이렇게 우선 써놓고 그 다음에 높이 몰라요, 그죠? 이 높이를 우리 어, 세모라고 할까?
네.
미음, 네모라고 하면 미음이랑 헷갈릴 것 같아서 삼십 곱하기 사는 백이십. 거기에다가 세모 곱하기 이를 계산을 했더니 백육십이 나왔다라는 거지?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결국에 세모 두 개짜리는 백육십에서 백이십을 어떻게 해야 될까?
빼요.
빼요.
빼야 돼요. 그죠? 그러면 얼마예요?
사십.
사십.
사십. 그러면 세모 곱하기 이가 사십이잖아, 그치?
네.
그럼 세모는 얼마야?
이십.
그렇지. 그럼 세모는 이십. 요렇게 나와. 그럼 여기 이십. 근데 여기서 옆면의 넓이를 물었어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옆면의 넓이는 선분 기역 리을의 길이랑 그 다음에 이십 센티미터 곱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맞아? 근데 여기서 선분 기역 리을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와 같다 했어.
네.
그치?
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삼십
삼십.
삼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십.
이십.
그러면
육백.
육백.
육백. 그럼 옆면의 넓이는 육백 제곱센티미터.
육백.
자, 예제 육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음. 조건에 모두 만족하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원주율은 삼이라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을 줄여서 쓰면 옆면의 둘레가 사십팔 센티미터라는 얘기야, 그치?
네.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 옆면의 둘레는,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는 원주 두 개랑 뭐가 두 개야?
높이
높이 두 개.
높이 두 개야, 그치? 맞아? 그러면 얘는 원주 두 개랑 그 다음에
높이
높이 두 개를 더했더니 사십팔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사십팔. 네.
그러면 원주 하나랑 높이 하나를 더하면 몇이란 얘기야?
이십사.
몇이란 얘기야?
이십사.
이십사.
어, 이십사 센티미터란 얘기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을 보니까 원기둥의 높이와 밑면의 지름은 같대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원주는 어떻게 구했더라?
원주.
원주.
지름.
지름 곱하기 원주율.
지름 곱하기 원주.
그러면 지름 곱하기 원주율에다가 높이를 더하면 이십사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여기서 높이랑 지름이랑 똑같다며.
네.
맞아요? 그럼 여기다가 지름을 더한 거랑 똑같겠네.
네.
맞아?
네.
얘가 이십사. 근데 여기서 원주율은 삼이라고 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얘는 지름 곱하기 삼에다가 지름을 더했더니 이십사 센티미터야, 그치?
네.
그럼 결국에 지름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두 개 있는 거야? 곱하기 삼은 지름이 몇 개 있는 거야?
네.
곱하기 삼, 우선. 여기는, 여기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세 개. 여기는 하나, 그치? 그럼 결국에 지름이 네 개 있는 거네.
네.
맞아요?
네.
얘가 이십사. 그러면 지름 하나는?
이십사 나누기
육.
그렇지. 이십사 나누기 사 해서 지름은 육 센티미터가 나오게 돼요. 그쵸?
네.
근데 여기서 원기둥의 높이를 물었어. 어, 그러면 높이랑 지름이랑 아까 같다며. 그치?
네.
그러면 이거 몇 센티미터인 거야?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인 거야. 그치?